안녕하세요, 무명님. 아침에 일어났는데 눈이, 안성에서 눈이 내린 거예요. 그래서 살짝 실방을 했습니다. 오늘도 힘찬 하루 되세요, 무명님. 지금 안성은 아파트가 엄청 많아요. 공사 중도 많고. 너무 바쁠 때는 하늘을 못 보죠? 저는 가끔 심란하고 힘들 때 이 아파트에서 어, 밖을 이렇게 내다보는 걸 가끔가다 한 번씩 해요.
네. 어, 어떤 지인의 말이 너무 힘들게만 살면서 가끔 하늘은 보니라는 그 말을 하는데 그때 눈물이 났었어요. 아, 내가 이 정도로 바쁘게 진짜 매일 나가서 활동을 하면서 하늘을 한 번은 쳐다보지를 않고 살았구나. 이 말에 제가 그때부터는 이제 이렇게 밖을 나가면 먼저 하늘을 먼저 쳐다보고 시작을 합니다. 하늘. 너무 땅만 보고 다니는 것 같아서. 제가 이 거리를 보면서 사거리잖아요. 이 사거리를 항상 보면서 생각을 많이 해요. 완전 많은 눈은 오진 않지만 어, 좀 포근포근하다고 해야 되나? 그렇지만 손은 엄청 시려워요, 지금. 연기 올라오죠. 집마다 추워서 다 보일러 틀고. 오늘도 안전운전 하세요. 이렇게 비가 오거나 눈이 오는 날은 항상 안전운전 하셔야 돼요. 아, 진짜 영인은 눈 많이 왔네요. 안성은 이 정도? 많이 오진 않았어요. 네, 오늘은 서울 일정이 있는데 차 두고 갑니다. 무명님도 차 운전, 안전운전 하시고요.
네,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, 무명님. 네, 오늘도 빙고로 테리 힘나송 나갔습니다. 오늘도 힘찬 하루 되세요. 네, 안성에도 눈이 왔어요. 오늘도 안성은 눈이 잘 오지 않는 곳이에요. 근데 이렇게 안성에도 눈이 왔습니다. 제 영어는 잘 못 읽는데 hello friend, 친구라는 얘기죠? 이렇게 멀리 미국에서도 와주시고 한국의 정서예요. 지금 한국엔 눈이 오고 있어요. 왜 한국만 비치고 있는지 알아요? 저는 이 거리를 생각의 거리로 참 좋아해요. 네, 서울이 아니라 여기는 경기도 안성이에요. 네, <clears throat> 수고하세요. 바빠서 이만. 네, 누군지 알고 있습니다. 오늘도 힘찬 하루, 건강한 하루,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저도 오늘 들어오신 모든 분들께 큰 박수 드려요. 짝짝짝.
동서남북. 동으로 갈까 서로 갈까 남으로 갈까 북으로 갈까. 나 혼자서 위에서 그런 생각 참 많이 해요. 아, 눈사람은 만들 정도가 아니에요. 더 와야 돼요. 눈 더 많이 올 때는 제 장갑 끼고 나가서 눈사람 만들면서 실방할게요. 비행기 타고 오라는 얘기예요? 오신다는 얘기예요? <laughs> 십 분 동안 즐감하셨어요? 손이 너무 시려워서 이제 더 못하겠어요. 자, 오늘도 힘찬 하루 되시고 테리 힘나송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다음에 눈이 더 많이 올 때 그때 실방 한번 다시 할게요. 굿바이. 아, 손 시려. 아, 손 시려, 씨발, 진짜. 아, 너무 아프다. 아, 아파, 아파. 손가락 너무 아파. 아, 아, 미칠 것 같아. 오, 오, 손 시려, 손 시려. 아.
이모, 얘네 밥 안 줬지?
응.